안녕하세요. 단동실린더 제어 설명을 하게 된 옵틱산업컴퓨터 B반 조영순입니다. 먼저 공압 시스템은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 버스나 트럭의 브레이크, 그리고 공장의 자동화 시스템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대기 중에 있는 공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원을 구하기가 쉽고 무제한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환경에 피해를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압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는 인화 및 폭발의 위험성이 없고 고속으로 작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각 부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품은 서비스 유닛으로 압력조절 나사, 압력계, 필터, 윤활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압력조절 나사와 압력계에서는 작업에 필요한 압력을 맞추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필터는 압축 공기 안에 있는 이물질을 걸러주어 기계적인 효율성과 수명을 향상시킬 수 있게 해줍니다. 윤활기에서는 압축 공기에 윤활제를 섞게 되어 각 기기들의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분배기는 각 기기들로 압축 공기를 보내주는 콘센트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앞쪽에 있는 슬라이드 밸브는 압축 공기를 차단하거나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방향 제어 밸브는 3포트 2위치 방향 제어 밸브로 3포트는 3개의 영역을 뜻하며 2위치는 위치 제어가 2개라는 것입니다. 이 화살표 앞에 있는 연결구가 입구인 P포트이고 이쪽에 있는 연결구가 출구인 A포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이진 않겠지만 뒤쪽에 공기를 배출해주는 R포트가 있습니다. 단동 실린더는 한 개의 실린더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며 압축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스프링이 밀리게 되면서 실린더 로드를 움직이게 됩니다.
아,
그리고 각 연결구에는 유체의 흐름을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여 역류를 방지해주는 체크 밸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었어?
이제 공압 호스를 이용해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압 호스를 연결하기는 연결구의 끝까지 밀어주시면서 넣어주셔야 되고, 빼실 때는 이 연결구를 눌러주시면서 빼주셔야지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방향 제어 밸브 입구 쪽으로 넣겠습니다.
아, 작년에 12월에 그랬구나.
방향 제어 밸브 출구에서 단동 실린더로 연결하겠습니다.
자, 연결이 전부 다 끝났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방향제어 밸브가 방향제어 밸브의 스위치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는 A와 R 포트가 연결되어 있고 P 포트가 막혀있기 때문에 단동 실린더가 작동이 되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이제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A 포트와 T 포트가 연결이 되고 압축 공기가 단동 실린더로 들어가게 되면서 실린더 로드가 작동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작동하기 전에 슬라이드 밸브부터 열겠습니다. 자, 작동이 됐습니다. 네, 작동이 잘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스위치를 떼는 상태에서는 다시 실린더 로드가 돌아오는 걸 볼 수 있는데 단동 실린더 안에 있는 압축 공기가 이 A와 R 포트로 연결이 다시 되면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이상으로 단동 실린더 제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